사서 이스탄불에서도 먹을까?
그 이스탄불에서 하면 되지, 이거는.
어.
제가 또 T였나요?
뭐 항상 그렇지. 컵라면 참았다가 여기 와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먹을 게 없어요?
있긴 한데 뭔가
아니 튀냐고 지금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아무것도 다 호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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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시골 마을인데 어딨냐고. 아니
왜 하는 건데?
파이팅 하자는 거지. 아 진짜 왜 하는 거냐니? 아유. 근데 그런 게 있는 것 같다. 날씨가 막 좋았으면 여기 지금 사람 바글바글 할 것 같은데 날씨가 안 좋으니까.
남문으로 시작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.
내가 지금 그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잖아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아 진짜 티. 씨.